은행에서 리플을 다시 사용한다는 소식 알고 계신가요? 리플랩스의 최고 법률 책임자가 미국 은행과 리플랩스의 최고 법률 책임자가 미국 은행과 금융기관들이 국경을 넘나드는 국제결제에 리플을 사용한다는 것에 대해 관심을 나타낼 것으로 확신한다고 하는데요. 만약에 이 말대로 국제결제나 송금에 리플이 사용되기 시작한다면 리플의 가격은 900원, 1000원이 아니라 최소 3000원 이상은 가볍게 뚫겠네요. 과연 리플은 예정대로 호재들이 착착 나와줄까요? 그 호재들이 나온다면 어떤 호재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그냥 듣기만 해도 돈이 되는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채널 고정하세요. 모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코인 리더 강호열입니다. 자, 본격적인 내용 시작하기 전에 정말 간절하게 수익 원하시는 구독자, 시청자분들 딱 5분만 집중해주시면 누군가의 도움 없이도 혼자서도 매매를 똑똑하게 할 수 있는 지표, 요 빨간 지표 그냥 드릴게요. 대신에 제가 채널 키울 수 있도록 좋아요, 구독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요거는 제가 직접 테스트하고 수익 검증까지 마친 지표인데, 요 지표는 제가 매매했을 때 달평균 수익률이 63%가 나왔어요. 1000만원 매수했으면 630 벌었다는 거겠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떤 코인이든 요 빨간 지표를 통해서 타점을 잡을 수 있는 아주 유용한 지표예요. 유용. 1000만원 가지고 매매해본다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첫 번째 타점 600원입니다. 고점 640원, 6%, 60원, 60만원 먹었네요. 두 번째 타점 560원, 고점 710원, 30% 수익 받죠? 300 먹었습니다. 자, 세 번째 타점입니다. 610원, 고점 1100원입니다. 70% 이상 수익 나네요. 700만 원이에요. 지금 며칠이 되지 않았는데 벌써 누적 수익금이 1060만 원입니다. 근데 조금 의심스러우신 분들, 이 지표를 뚫고 내려가면 어떡하지? 그럴 땐 어떡할 거야 이 자식아! 라고 <laughs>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어떤 코인든 적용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죠? 제가 그 반례로 세타 토큰을 가져왔는데, 자, 세타 토큰을 보시면 뚫고 내려간 타점이 두 타점이 있습니다. 한 타점, 두 타점. 근데 대응 방법은 간단해요. 뚫고 내려갔다면 다시 올라오는 지점에서 사시면 돼요. 자, 내림점, 올림점에서 20% 정도 수익이 났고요. 자, 내림점, 올림점 가운데서부터 위까지 40% 수익이 났습니다. 합하면 얼마예요? 얼마예요? 600만 원이죠. 지금 매매를 딱 5번 했는데 1660만 원이 만들어졌습니다. 지금 160%의 수익률이죠. 자, 비트코인에 적용되나요? 당연히 됩니다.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비트코인을 보시면 더 정확합니다. 지금 타점이 단 하나밖에 나오진 않았지만 그 타점에서부터 수익률이 엄청나죠. 여기도 버텼으면 여기까지는 올라가겠죠. 지금 그 뒤로는 단 한 번도 타점이 나온 적이 없어요. 자, 비트코인 골드 보여드릴까요? 골드도 마찬가지입니다. 타점, 내림점, 올림점, 수익. 자, 내림점, 올림점, 수익. 여기 버텼으면은 여기까지는 갔겠죠. 자, 비트코인 캐시 볼까요? 비트코인 캐시도 마찬가지예요. 내림점, 올림점, 수익. 자, 여기서 여기까지 갔습니다. 팔 새도 없었어요. 정말 지금 2.5배가 <clears throat> 2.5배가 그대로 갔습니다. 자, 비트코인 SV 볼까요? 내림점, 올림점, 수익. 타점이 정확하네요. 내림점, 올림점, 수익. 제가 보여드린 요 지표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께만 무료로 드릴 건데 제가 다 드릴 순 없고요. 영상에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 구독자분에 한해서만 드리고 있거든요. 010-7596-2639, 010-7596-2639로 우리 구독자분이라는 거 제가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간단하게 1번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일일이 제가 전부 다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 만약에 전화하셔서 부재중이면 무조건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연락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리플의 새로운 먹거리 소식을 가져왔는데 퓨처버스라는 인공지능 메타버스 플랫폼이에요. 국제축구연맹, 마스터카드, 미국의 유명한 힙합이죠. 스눕독, 유명인사와 단체들이 사업 파트너인 기업인데 그동안 소송 때문에 늦춰졌던 리플의 추가 파이프라인이 이제 뻗기 시작했다는 거죠. 이 기사로 알 수 있는 내용은 기존의 소송에 묶여있던 리플의 여러 호재들이 이제 순식간에 차르르 하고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미국 은행들 중 일부는 리플을 송금에 사용하기도 했었어요. 근데 SEC와 리플 간의 소송이 일어나자 증권 분리로 인한 규제를 피하려고 사용 중지를 했던 것이고요. 이렇게 소송에서 문제 없다는 게 밝혀지니 은행권에서도 리플을 다시 사용하기를 희망한다. 희망 좋은 단어죠. 이렇게 러브콜을 보내고 있는데 이제 나머지 숨은 호재들도 파박하고 튀어나올 거란 말이죠. 자, 보세요. 제 거짓말 하나. SEC의 일부 승소, 리플랩스 상장설이 모락모락 나고 있습니다. 자, 리플에 문제가 없다는 게 공식적으로 법원에서 판결이 나면서 리플을 발행한 재단인 리플랩스에서도 더 이상 거치적거리는 게 없는 거예요.
리플렉스가 상장한다면, 아니 이거는 제가 뭐 호들갑 떠는 게 아니라요. 지금까지 코인베이스 같은 거래소가 상장하는 거 봤어도 만약에 이게 기업 공개, 즉 IPO를 해서 상장이 된다면 말이죠. 리플의 가치는 제 경험상 10,000원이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10배가 올라가는 거죠. 우리 리플 이번 사태로 급등을 했지만 우리는 아직 배고픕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고래가 매집 중이고 아직 각국의 디지털 화폐 협력 프로젝트와 리플레스의 기업 공개 등 호재는 넘쳐나서 다들 아실 거예요. 어차피 리플은 상승이 예정돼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리플 물량 늘리기겠죠. 근데 마침 리플 물량을 획기적으로 늘릴 수 있는 종목이 하나 있어요. 로봇 AI 관련된 코인이 지금 매수 타점이 다가오고 있는데 코인으로 월에 기본소득을 벌 수 있을 정도로 엄청난 내용이고요. 이미 한번 500% 이상 슈팅이 나오고 이렇게 기사 내보내다가 최소 2000%는 갈 텐데 나중에 남들 다 수익 보고 있을 때 아, 호열이 그 자식 말이라도 한번 들어볼걸, 혼자만 후회하지 마시고 확인하러 한번 해보세요. 저 강호열은 뭐 유료리딩 같은 헛소리하거나 금전 요구 절대 하지 않아요. 만약에 제가 그런다면 채널 바로 삭제해버릴게요 그냥. 자, 010 자, 010-7596-2639, 010-7596-2639 이쪽으로 제 구독자분이신 거 한눈에 알 수 있도록 2번이라고 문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전화하셔서 부재중이면 전화주세요 라고 문자 주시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은 진짜 확인이라도 한번 하시라고 제가 1부터 10까지 그냥 다 오픈해 드릴 테니까 절대 고민하지 마세요. 만약에 이런 게 부담되거나 지금 상태 그대로 만족하신다면 문자 안 보내셔도 돼요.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이 상황을 어떻게든 바꾸고 싶다, 도움이 필요하다고 하시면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딱 하나만 보내고 나서 결정해보세요. 이게 인생 역전이 될지 새로운 희망이 될지는 제가 드리는 종목 먼저 받아보시고 나서 그때 결정하세요. 저 강호열이 성심성의껏 도와드릴게요. 정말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문자 보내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저 강호열 절대 근거 없는 헛소리 하지 않아요. 이런 좋은 종목이 있다면 저는 누구랑 나눠야 될까요? 그렇죠. 제 영상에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간 내서 시청해주시고 채널 키울 수 있게 도움 주시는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과 같이 나눠야겠죠. 저는 이 채널 키우기 위해서 구독자, 시청자분들 구독과 좋아요 이런 관심을 원하지 일테의 금전 필요 없어요. 그런 거는 트레이딩으로 벌면 돼요. 그러니까 저 강호열 제 진심을 오해하지 마시고 어려운 일 아니니까 지금 영상 보시면서 문자 하나만 남겨보세요. 현재 AI 관련 산업의 강자인 테슬라와 삼성까지 이미 투자 내용이 다 나와 있는 코인이고요.
지금 띄워드린 제 번호 010-7596-2639 여기로 바로 지금 바로 2번 남겨주시면 문자 하나로 시작한 작은 변화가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될 수 있도록 제가 책임지고 여러분의 인생 바꿔놓겠습니다. 그리고 저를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시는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가족 같은 소통방 링크 요것도 같이 보내드릴 건데 이 방에서 정보도 얻어가시고 단타도 진행 중이니까요. 매매를 많이 하시는 분은 하루에 10%씩은 꾸준히 벌어가시니까 문자 보내보신 분들께는 함께 참여할 수 있는 기회도 같이 보내드릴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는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추첨을 통해서 시원하게 드시라고 커피 쿠폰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지표는 1번 2000% 상승 여력이 있는 로봇 AI 관련 코인 2번입니다. 절대 부담 가지 마시고 뭐 강호열 힘내라 이런 식으로도 좀 참여가 가능하시니까 바로 문자 주세요. 그럼 다음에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